후라이 먹으려고 여기 와 있는 거야? 응? 네, 먹고 싶어. 토니 계란 먹을 거야? 계란 먹을 거야? 네, 계란 먹을 거예요. 알았어요. 기다리세요. 토니 계란 먹을까? 이리 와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자, 여기 와서 먹을까, 우리 계란. 자, 계란 먹자. 이리 와. 계란 먹자. 맛있어? 계란 먹고 똑똑해질 거야? 응? 토니 계란 먹고 똑똑해질 거야? 어? 우리 토니 지금도 똑똑해서 너무 똑똑해지면 안 되는데. 응? 아이, 맛있어. 아이, 맛있어. 계란 먹고 얼마나 똑똑해지나 볼까? 다 먹었어. 아이, 다 먹었다. 아이, 잘 먹었다. 똑똑해졌나 보자. 어휴, 똑똑해졌어. 똑똑해졌어. 끝.